자, 어쨌든 계속해서 진행해보자. 잠깐 목 좀 풀고요. 예. <clears throat> 반가워요, 여러분. 자, 어쨌든 한번 계속 진행해보자고. 비에 젖은 청구서. 자, 어떤 내용인지 보자고. 어. 내용 보죠. 자, 총학생 리셉션 룸에서. 예. 음. 그래서 뭐죠? 이 제안서는. 자, 제안서를 주는, 보는데, 한번 확인해 주었으면 해서. <laughs> 음. 침수 피해를 입은 코사키 공원의 시설을 정비하고 보수하는 안건. 시민들이 사용하는 공원을 수리하고 보수하는 것 자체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만, 자, 찔러보죠. 어쨌든 에스알티에 대해서. 이 공사가 샬레 활동에 필요한 일입니까? 아, 그, 저, 그건 <laughs> 아닌데요. 그럼 에스알티 학생들에게 필요한 일인가요? 하면서 지금 찌르죠. 어쨌든. 자, 선생은 난감하고. 어. <clears throat> 아무래도 대답을 피하신 거 보니 정답인가 보네요. 뭐 방위실장으로부터 얘기 전해졌습니다. 전학하기 거부한 에스알티 학생들의 일부 학생들이 공원에서 노숙하고 있고 그 선생님이 그 뒤로 보, 봐주고 계신다 이거죠. 뭐 그 사실 비난하는 것은 아니, 아닙니다만 애초에 선생님께서 내키를 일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조직이 샬레이니. 그러나 제 입장에서 학생들이 아직도 공원에 머무르고 있다는 사실은 마뜩지 않군요. 어, 미적지 않다 이거지. 마뜩지 않다는 말도 있네요. 근데 이것도. 어. 시민들이 사용하는 공원을 점거하고 있어서 그런 거야 설마? 아니요. 그 공원은 방문한 사람도 거의 없는 외진 곳에 위치한 공원이었어요. 아, 한마디로 그냥 방치한 공원인데, 어, 활용 방법을 모르고 있구만, 이, 이 총학생도. 제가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총학생회가 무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 또 무능하게 보이네. 어. 그런 말도 하겠구만. 어. 뭐 어차피 그대로 둬도 어차피 조만간 철거 예정이었습니다. 아, 철거 예정이었어? 아. 다만 다만 뭐 뭐, 뭐 어떻게 잡으려 돼, 어. 분명 에스알티하고는 총학생회자에게 면책 특권을 부여받아 신속하게 범죄를, 제, 범죄를 제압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조직입니다. 하지만 그 특권은 올바른 목적이 있을 때만 가치를 가지고 목적을 잃은 특권은 위험을 초래할 뿐입니다. 어, 결국에는 반대다 이거구만. 어. 게다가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총학생회 내부에서 에스알티 학생들이 가진 무력을 두려워하는 임원들도 적지 않지요. 그런 임원들을 달래기는커녕 농성주의 학생들의 장비를 새 것으로 교체하겠다. 아, 아, 그것까지 포함시켰단 말이야. 아이, 좀 그거는 좀 일단은 봐줄 수는 없을까? 응? 응? 응?
이를 강행했다는 분명 행정위원회의 거센 반대에 부딪, 부딪히게 될 거라고요? 그거는 린, 네가 설득하면 되지 않을까? 어? 설득해주면 안 되겠니? 어? 허가할 수 없습니다. 어휴, 단칼에 잘라 얘기하는구만. 어휴. 이래서 꽉 막힌 느낌이 드는 것 같구만. 그치? 야, 이를 어쩐다냐. 어. 이후 도움을 구하기 위해 다른 실장들을 만나보았지만, 어, 모두 거절당하고 말았다. 아이고, 어쩐다냐. 어. 자, 한편 방위시장 사무실에선, 음. 그래서 이곳까지 오게 되셨다 이거네요. 음. 수고 많으셨다 선생님. 차라도 한 잔 드시겠어요? 예? 괜찮으시다고요? 아무래도 느긋하게 환담을 주고받기에 일이 많이 바쁘시가 보군요. 그렇지, 바쁘지. 어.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건 저 역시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아, 결국 본인도 마찬가지다 이거지. 어. 에스알티 학원은 이미 공식적으로 폐쇄된 존재하지 않는 학원. 학원. 근데요, 그 이유, 이유는 들었다는데 그래도 좀, 어, 어떻게 살려주면 안 되겠니? 어? 존재하지 않은 학원대 학생들을 위해 총학생회 지원금을 사용하는 건 공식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해당 고래 개보수를 핑계로 자금 융통하는 방법도 생각했지만 그 방법 역시 해당 지역의 재개발 예정지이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어이, 재개발 예정지였어? 아하이. 재개발 예정지였다라. 아이고야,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난감하네요. 어디서 어디서 활동해야 하나? 어. 지금 그 보니까 어, 에스알티 레비소드 전혀 지금 모르고 있죠? 어, 이거를. 어, 생각해보니까. 어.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 아이들 학적 데이터가 말소되지 않죠. 계속 기록을 갱신하고 유지하는 일뿐이라 도움이 되지 못해서 죄송하네요. 어, 어, 그렇진 않네. 어. 선생님? 레비소드 아이들과 보내는 일상은 즐거우신가요? 아, 음, 음. 고개 끄덕이고, 어. 즐겁대요. 뭐, 그렇다니 다행이네요. 그런데, 그럼 여태까지 그랬던 거죠. 레비소드 학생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쉬웠구만. 레비소드 잘 부탁한다고? 이거, 이것도 뒤에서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이런 류 같은 경우에는 꿍꿍이가 분명 있어. 어. 어쨌든, 어, 돌아가는데, 어. 선생은, 어. 자, 뭐요? 얘가 왜 여기 있어? 어. 총학생회, 어. 칸나가, 어.
어, 그때 발키리 경찰학교에 아, 이런 곳에 다시 뵙게 다니 우연이네요. 선생님께서 실장님께 볼일 있으셨습니까? 어? 어, 카나는? 아, 저, 저는 그게, 그니까, 뭐요? 얘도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 뭔가 뒤에서, 뭔가, 어, 작당을 꾸민 느낌인데? 그죠? 아, 아, 지극히 개인적인 볼일이 있어서 방문했습니다. 그럼 다음 뵙겠습니다. 하면서 발걸음 빠르게 옮기네. 어. 뭔가 있어. 어. 자, 어쨌든 방이 실장에 들어가는 칸나. 어. 어서오세요, 공안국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 너무 그, 그렇게 긴장할 필요 없어요, 칸나. 당신이 질책하려 부른 게 아니니까요. 다만 지난번에 부탁한 일에 진척을 듣고 싶을 뿐이에요. 응? 지난번이? 설마하고 레비소드의 진압과 관련 뭐 그런 거? 아니면 뭐 다른 거? 음. 대답해주세요, 칸나. 코우사키 타운의 재건축 준비 얼마 지금? 코우사키면 아시죠? 공원 위치대요. 거기에 어 마을을 짓겠다고? 아하, 역시나 어, 지금 어 레비소들이 이거 모르고 있죠 지금? 어. 아, 그게 다른 준비도 완료됐습니다만 폐건물 노숙주의 히피들이 계속 물러나지 않고 있어서. 아하, 히피들이면 누군지 아시죠? 히피. 어. 그 아까 제가 그 소확행 놈들. 어. 건물 철거 작업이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어? 음. 공안국장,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키보토스 치안을 책임지는 발키리 경찰학교. 근데 그 경찰학교가 무능한 걸 어떡하겠어? 어? 어휴. 그 중에서 최정예는 공안국의 학생들이 고작 노숙자 퇴거 때문에 애를 먹고 있다는 사실이. 하지만 그 이때 노숙자들은 평범한 노숙자들과 다르다. 그들은 평범하지 않은 수준의 중화기로 무장하고 있더군요. 뭐요? 그냥 구식 에이케이 들고 있는 그런, 그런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뒤에 뭔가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진짜로 지, 지네들끼리 중화기로 무장하고 있다고? What the hell? 이게 뭔 일이람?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진압 장비를 그들의 총격을 버텨내기도 어렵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 실장님께서 선처해주신 그 SRT 학생들도 주변 공원에 터를 잡는 바람에 재건축 준비가 더더욱. 어머나, 제 탓을 생각하실 생각이신가요? 싫습니다. 음.
칸나국장, 저는 책임을 지는 사람이 좋습니다. 저는 방위실장 자리에서, 당신은 공안국장 자리에서 각자 할 일에 열중하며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만약 제 분수도 모르고 책임을 방관한 채 건방지 소리 늘어놓으신다면 SRT 특수학원처럼 되는 수가 있다면. 어허, 이게 보니까 카야가 역시 꿍꿍이가 있어 진짜. 어. SRT 특수학원처럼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 어, 보하니까 이 SRT 특수학원이 왜, 어, 그 폐교가 확정이 났는, 난 이유가, 이유에 대한 또 뒤가, 뒤가 좀 구린 거지, 이게. 어. 허허이. 조금 애를 먹고 있는 것 같으니 제가 one point advice 드리도록 하죠. 조언입니다. 칸나국장은 새 화살의 가르침을 알고 계시나요? 응? 새 화살의 가르침? 뭐지? 뭘까요? 한 개의 화살을 꺾기 쉽지만 여러 개를 묶어 만든 다발은 쉽게 꺾이지 않죠. 아하. 어떤 의미인지 알겠다. 예전에 그 뭐야 그 그 뭐였더라, 그 명심보감인가? 어. 그 뭐 한 책에서 보면은 어 그 그 아버지가 그 새 아들 불러와가지고 그 회초리를 가져오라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한 번 하나씩 꺾어보라 해가지고 손쉽게 꺾었는데 이 그 한 한 묶음을 꺾어봤을 때 잘 안 꺾여지는 그런 거하고 비슷한 얘기죠. 예. 지금 그 얘기가 그런 거죠. 공안군만을 해결하기 어려운 일이 있다면 이해관계가 맞는 사람을 찾아 협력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설마 어 그, 그 놈들, 어? 그, 치안 맞는 놈들, 어? 아, 난 걔네들 싫은데. 특히나 후부키만큼은 안 돼! 어, 나는, 어, 반대야잉, 어. 설마, 그 말씀은, 그걸 꼭 입에 올려야 알아차릴 정도 눈치가 없진 않겠죠. 어, 네. 그럼, 다음번에는 좋은 소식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예, 격려하면서 나가네요. 예. 하, 이놈이고 저놈이고 제대로 움직여주는 녀석이 하나도 없네요. 저는 어쩜 이리도 인복이 없는지. 자, 그랬는데 누가 누가 왔어요? 실내실에 있어요. 아, 여기에. 어. 그건 우리를 두고 한 얘기인가? 흠, 그럴 리가요. 당신은 제가 만난 인생의 최고의 파트너인걸요. 다만 레비소데와 샬레 선생님이 저만큼이나 친해질 줄 예상치도 못했거든요. 분명 붙여두어 서로에게 큰 상처가 주, 상처 주제 깔끔하게 떨어져 나갈 거라고 생각했건만. 전문가의 입장에서 이 현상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전문가는 누굴까? 어, 여기. 어. 음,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군. 하지만 놀랄 일도 아니니까. 당신다운 재미없는 답변이네요.
음, 조금 더 가까이에서 지켜봐야겠어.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야. 자, 일단은 좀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지금, 어, 지금 이 레비소데가 지금 그, 아까 전에는 그, 어, 공원에서 이제 점거하면서 이거 시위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쵸? 시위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얘네들 지금 모르는 거야. 여기 그, 어, 이 공원 내에 그 공원을 다, 어, 갈아엎고, 어, 그래가지고 건, 재건축을 한다, 이미. 그리고 마을로, 마을로, 마을을 조성하기 위해서, 어, 그러한 계획을 심한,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와중에 그 레비소데가, 어, 이거를 전혀 모른 채, 어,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데, 어, 문제는 이제 그, 이거에 대해서, 예, 발키리 경찰학교 공안국장이, 어, 이거를, 어, 이거에 대해서 좀, 어, 봐달라 해가지고, 어, 봐주고 있건만, 여러가지 산적행위 남아있어. 아까 전에 나와있던 그 소확행 같은 히피놈들부터 해가지고, 어, 에스알티 그 레비소데까지 썩, 그, 엮여있고, 거기에 또 선생님까지 엮여있다 보니까, 지금 난감한 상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카야 입장에 있어서는 지금, 어, 저들은 그냥, 어, 싹 쓸어버리고 싶다라는 생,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지금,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해 나갈, 해결해 나갈지는 선생님 몫이긴 하겠습니다만, 지금, 어, 카야의 입장에 있어서는, 어, 좀, 벌레 마냥 좀 안 보, 좋게 안 본다라고 봐도 무방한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어떤 얘기 흘러갈지랑 궁금해진대요. 예.